자, 지난번에 여기 역곡역 근처 한 백삼십 평 건물 되는데요. 거기에 직접 건물주 대표님께서 직영으로 방수가드 시공한 곳이죠. 했는데 기존에 이제 우레탄이 시공이 돼 있었는데 우레탄이 계속 하자가 생기고 시공해 놓으면 또 뜨고 시공해 놓으면 또 뜨고 그 다음에 물매도 안 맞고 물도 고이고 이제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여기 임대를 많이 주셨는데 뭐 누수가 되니까 어 특히 이제 병원 같은 경우는 고가 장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클레임이 많이 걸리고 이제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제 어떻게 저희하고 또 인연이 돼 가지고 저희 방수가드를 여기다 시공을 하셨는데 정말 잘했어요. 야, 이 큰 면적을 어, 직영 처리로 해서 이제 사람들하고 함께 이제 작업을 하신 거죠. 예, 했는데 어, 제가 오늘 와 보니까 뭐 뭐라 그럴까, 뭐 끝내주게 했다고 뭐 표현을 해야 될까요? 정말 잘 해놨어요. 방수가드 이제 시공하다 보면 어, 이 톱날헤라 같은 걸 긁잖아요. 또는 양고대 같은 걸로 시공하기도 하고. 그러면 하다 보면 이게 어, 완전한 수평 몰탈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레미탈을 혼합을 해서 쓰잖아요. 그러다 보면 약간의 이제 미장 그 칼자국이나 그런 턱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도 추가적으로 다 잡아놨어요. 이 바닥에 보면 좀 얼룩덜룩 하잖아요. 저게 저런 면들이 이제 시공해 놓고 약간의 그런 표시가 나니까 잡아 놓으신 거예요. 엄청나게 꼼꼼하신 분이에요. 진짜. 저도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걸 보고 많이 지금 느끼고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해놓고 또 부족한 게 있으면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체크해 가지고 또 면 좀 잡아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다 하신 거예요. 그 보면은 여기 좀 보여줘 보세요. 방수가드 시공한 바닥이거든요. 이런 데가 지금 이 면들은 원래 이제 코팅 안 한 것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시공을 제대로 하면 이렇게 나와요, 시공. 그리고 살짝 비춰줘 보세요. 이게 톱날헤라로 긁은 자국이거든요. 톱날헤라로 살짝 뒤로 눕혀 가지고 이제 시공을 하면 이렇게 건조된 다음에 보면 이렇게 빗살 무늬가 살짝 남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게 조금 어, 거슬린다는 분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오히려 좋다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미끄럼 방지가 되거든요. 우레탄 같은 경우 하중상도 해놓으면 나중에 그 상도 코팅까지 해놓으면 비 많이 오거나 눈 오면 엄청나게 미끄러워요. 예, 저희 건물도 옥상이 지금 우레탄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지난 겨울에 눈 왔을 때 올라갔다가 넘어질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간혹 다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죠. 예, 왜 약간의 미세한 이런 어떤 미끄럼 방지 효과를 줄 수 있는 이런 텍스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예, 이런 넓은 면적들 시공할 때는 톱날헤라를 뒤로 뒤집어 가지고 시공을 많이 해요. 그게 편하고 시공하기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시공하시는 분들이 어, 이렇게 해 놓은 거예요. 아주 잘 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 놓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데 조금 자국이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어, 수용성 초속경 실리콘으로 한 번 더 잡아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런 부분들은 여기, 여기 약간 까뭇까뭇한 부분 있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색이 틀리잖아요. 요거는 방수가드 시공한 면이고 해놓고, 요거는 이제 시멘트하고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그 적정 비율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잡아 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잘 해 놓으셨죠. 추가적으로. 자, 그리고 어, 여기에다 요번에 이제 파워 방수 코트 플러스 쿨루프, 요즘에 뭐 상당히 많이 쓰죠. 시공도 편하고 뭐 냄새도 없고 이제 그런 제품인데, 그걸 가지고 시공을 하기 위해서 방수가드 한 거 위에 다시 한번 하도를 바르는 거예요. 여기다가 저런 식으로 지금 발라, 발라 주시는 거죠. 이 부분은, 자, 이 부분 발랐어요. 사장님 여기 언제 바르셨어요? 요거는? 어제, 어제 저녁에 바르셨어요? 예, 어제 저녁에 이제 이렇게 발라 놓은 거죠. 요거 이제 약간 투명한 코팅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바르고, 요거 한 번만 바르면 돼요. 방수가드 하고 난 다음에는 한 번 바르고, 그 이거 바를 때 주의할 점은 이렇게 허옇게 고여 있지 않게. 근데 처음에 바르면 이렇게 약간 허옇게 나와요. 근데 이게 흥건하게 고여 있지 않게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스며들면서 마르면서 이제 요게, 요게 지금 허옇죠. 그렇죠? 쌀뜨물처럼. 근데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제 고여 있게만 바르지 말라는 얘기죠. 그렇게 잘 발라 놓고 완전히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파워 방수 코트 플러스 쿨루프로 도장을 어, 이 회, 이 회. 쿨루프는 물을 타지 말고 시공을 하세요. 그게 좋아요. 쿨루프는 어, 한번 바르고 그 다음에 금방 말라요. 지금 오늘도 저 아래쪽에서 바르시고 있는데 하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면 충분히 말라요. 오늘 기온이 한 지금 한 이십 도 조금 넘을 거예요. 기온이. 예, 그러니까 금방 마르니까 바르기 좋죠. 바를 때 뭐 냄새도 없고 하니까 상당히 편해요. 그렇게 해서 두 번 정도 두툼하게 잘 발라서 마무리 해주면 아주 최고의 어, 시공 방법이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자 보시면 여기 방수가드 시공했잖아요. 전체적으로 기포 하나도 없어요. 보세요. 지금 기포 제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기포가 하나도 없거든요. 자, 여기도 보여줘 보세요. 이런 데도 기포가 없어요. 기포 가까이 좀 보여줘 보세요. 예, 정확하게 좀 보셔야 되니까. 자, 이쪽 제가 하도 발랐다고 한 거예요. 기포 하나도 없거든요. 기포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시공하시면서 간혹 기포가 올라온다고 하는데, 기포가 올라오는 원인은 어, 바닥면의 상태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바닥면이 노후도가 심해 가지고 면 처리를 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바닥이 약간 푸석한 바닥도 있고 다 좀 단단한 바닥도 있고 바닥이 다 틀리거든요. 그러면 <coughs> 그 바닥에 기본적으로 어, 시멘트 표면에는 기공이 있어요. 기공, 숨구멍이 있다는 거죠. 그 하도를 가지고 그 숨구멍을 충분히 잘 커버를 해 놔야 돼요. 그러니까 대충 하도를 한 번 정도만 해놓고 그냥 방수가드 시공하면은 그 바닥에 살아있는 기공, 기공이 안 메꿔져 있기 때문에 그 기공에서 기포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멍이 빵빵빵빵빵 뚫리죠. 그러니까 하도를 잘 하셔야 돼요. 하도를 심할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그 세 번 정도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제가 두 번을 하도를 충분히 잘해서 이렇게 약간 코팅된 바닥처럼 제가 좀 전에 여기 아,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코팅된 바닥. 이거는 물론 뭐 방수가드 하고 나서 이제 어, 하도를 한 거지만 방수가드 하기 전에 파워 멀티프라이머라는 하도를 하잖아요. 그 하도를 꼭 이 회를 해서 최대한 바닥 커버를 잘 해놓고 방수가드를 시공하면 기포가 안 올라와요. 올라온다고 해도 뭐 한 몇 개 그렇게 이제 올라오니까 그런 것만 잘 신경 쓰면 어, 될 거고요. 진짜 기포 한 방울도 없어요. 시공을 이렇게 잘했는지 제가 와, 아주 놀랄 따름이에요. 예, 아주 꼼꼼하게 잘 하셨네요. 자, 그리고 제가 좀 잠깐 소개해 드릴 게 이제 벽면 있잖아요. 벽면. 요 벽면은 그 방수가드를 물하고 일 대 일로 혼합하고 그 다음에 시멘트 사십 킬로그램 그 비율이에요. 방수가드 한 말, 물 한 말, 그 다음에 시멘트 사십 킬로그램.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믹서를 해가지고, 근데 시멘트를 넣을 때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먼저 섞고 그 다음에 시멘트를 한 번에 넣어서 혼합을 하다 보면 시멘트 덩어리가 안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넣어가면서 믹서를 충분히 잘 하셔가지고 시멘트 죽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농도 조절을 잘 보시고 아마 그 정도 비율이면 될 거예요. 그 정도로 해가지고 어, 믹서 해가지고 그걸 나눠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롤러로 바른 거예요. 이 벽면 다 발랐다고 하더라고요. 이 벽면. 자, 이 벽면 시멘트하고 해가지고 바른 거예요. 그 몰탈이 아니고. 보통 레미탈을 쓰잖아요, 바닥 시공할 때는. 근데 벽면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조합으로 해가지고 롤러로 바르시면 돼요. 그런데 혹시 이제 혼자서 작업을 하실 경우에 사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를 다 섞으면 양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어 그게 바르는 시간 동안 제가 봤을 때는 기온이 높지 않는 한은 빨리 굳지는 않는데 그래도 경화가 찾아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반씩 쓰면 되겠죠. 그렇잖아요. 아니면 뭐 계산해 가지고 삼분의 일씩, 뭐 방수가드 삼분의 일, 물, 어, 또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레미탈은 사십 킬로그램 나누기 뭐 삼 하면 나오잖아요. 아니면은 방수가드 반말, 물 반말, 그 다음에 어, 시멘트 이십 킬로그램 반포죠. 그쵸? 그런 비율로 조금씩 섞어 가지고 시공을 쭉 해주는 거지, 바닥에다가. 이거 다 발랐다고 하더라고. 이거 이거 여기 이런데, 그쵸? 바닥, 바닥하고 색이 약간 다르죠. 자, 여기하고 색이 다르잖아요. 여기, 여기하고. 이거 시멘트는 약간 색이 좀 진하게 나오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른 거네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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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바른 거네요. 그렇게. 그렇게 바른 거고, 그 다음에 벽들도 사실 좀 발라주면 좋긴 하죠. 근데 이제 저거는 그냥 어차피 코트 플러스 쿨루프라고 하는 거, 저희 파워 방수 코트 플러스 쿨루프라고 하는 걸로 이제 도장을 할 거니까 그냥 저 상태로 하셔도 무방해요. 벽면이니까. 그렇게 이제 돼 있고, 근데 바닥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초속경 실리콘으로 또 했고, 뭐 잘 하셨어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제 생각에는 어, 자 볼까요? 요런 벽체하고 바닥이 만나는 요런 부분들이 있죠. 요런 부분들 이제 방수가드 시공을 했잖아요. 요런 부분에다가 파워 방수 크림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용성 초속경 실리콘을 한 번씩 더 돌려주면 더 아마 나을 거예요. 요런 부분은 약간 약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데 한 번씩 돌려주고, 그 다음에 파워 멀티프라이머 하도를 하고, 하도를 먼저 해놓고 실리콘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음, 쿨루프 상도 그렇게 도장을 하면 아주 좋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되고, 이 바닥은 방수가드를 전체적으로 해놓고 부분적으로 어, 시멘트하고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섞어 가지고 조금 더 약간의 단차가 생기는 부분을 단차 조정을 좀 더 했다는 거죠. 아주 잘 해 놓으신 거예요. 진짜 뭐 끝내주게 한 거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일반인들이 직접 했다고 하기에는 조금 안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제가 건물주분이 직접 하시는 현장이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팀이 있어요. 이 건물을 많이 갖고 계시니까 직영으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이 시공을 잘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잘 잡아 놓으셨어요. 진짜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쿨루프 시공하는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린 거죠. 하도는 이제 이미 해놨고, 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예, 제가 이런 현장을 보면 아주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예, 아주 정말 잘했다고 칭찬 제가 해드리고 싶고 그러네요. 자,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저희 그 파워 방수가드, 그 다음에 저희 파워 멀티프라이머, 그 다음에 저희 파워 방수 코트 플러스 쿨루프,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어, 예전과는 다르게 조금 환경 친화적이면서 시공할 때 좀 냄새도 없고 시공도 좀 편리하고, 그 다음에 이 날씨의 영향을 그래도 최소로 덜 받고, 이제 그런 아주 좋은 조-, 어, 장점이 있잖아요, 저희 제품들이. 그래서 그 제품을 가지고 한번 많이 해보세요. 그 다음에 저런 그 지금 저 표면, 저런 그 미장 스톤 같은 거 한 저런 표면들은 어, 저것들은 저희 그 투명 벽면용이 나와요, 따로. 그런 걸로 한 두 번 정도 발라놓으면 아주 좋죠. 표면도 상당히 강화되고 그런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잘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